2024년 7월 9일 화요일 아침을 여는 생명의 QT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9장 1절에서 13절 말씀으로 공의의 심판 도구로 택하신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도 말씀 들어가기에 앞서서 왕들의 계보와 어제 말씀을 좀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 이제 르호보암 때 갈라지죠. 네, 르호보암 때, 르호보암은 남유다만, 그리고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을 왕이 되죠. 자, 르호보암이 죽고 아비암, 아비암이 죽고 아사. 자, 그리고 이제 다시 북이스라엘로 가서 여로보암이 죽고 나답. 나답은 밀려나죠. 예. 자, 여로보암의 왕조는 나답에서 끝납니다. 바아사가 반란을 일으켰기 때문이죠. 자, 바아사의 아들 엘라. 엘라도 죽어요. 누구에 의해서? 시므리. 시므리는 7일밖에 못하고 밀려나요. 누구에 의해서? 오므리. 자, 그래서 이제 오므리 왕조가 시작이 되어지죠. 자, 이렇게 북이스라엘은 왕조가 계속 바뀌어요. 여로보암, 그 다음에 바아사, 시므리, 오므리 이런 식으로 계속 바뀝니다. 그리고 특징이 다 하나님 앞에 잘못해요. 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왕이 되죠. 아합이 왕으로 있을 때 이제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이제 왕이 됩니다. 자, 그리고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 근데 아하시야는 얼마 못하죠. 병으로 죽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합의 아들 여호람, 요람이라고도 하는 여호람이 이제 왕이 되고, 남유다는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 이름이 좀 같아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남유다 왕을 여호람이라고 그러고 북이스라엘 왕을 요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여호람이 죽고 아하시야가 이제 왕이 됐었죠. 네, 아하시야는 1년밖에 못했다고 돼 있어요. 어제 우리가 말씀을 나누면서 세 사람을 우리가 기억을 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이제 아하시야. 예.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 사람 한 사람을 우리가 더 소개를 한다면 북이스라엘, 그러니까 오므리 왕조가 망하고 이 사람이 등장을 해요. 예후가. 오늘은 예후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예후의 등장. 그러니까 예후가 어떤 사람인지는 이제 말씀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말씀입니다. 유다 왕 여호람이 아합의 딸과 결혼을 해서 악을 행했지만 하나님은 다윗과의 약속 때문에 유다를 멸하지 않으셨다. 그러니까 어제 말씀을 보면 북이스라엘은 결국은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인으로 인해서 이제 나라가 망가졌다면은 남유다는 그 이세벨의 딸, 그렇죠, 아달랴가 들어옴으로써 이제 이 남유다는 완전히 망가져요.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것은 항상 우리가 순수한 신앙을 지키려면 세상과 이게 결합이 되면 안 되는 것들이 있는 거예요. 자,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도 아버지가 아합의 길을 따른 것처럼 여호와께 악을 행했죠. 아하시야는 아합의 아들 요람을 도와 아람과 싸웠는데 요람이 부상을 당해서 돌아오죠. 그래서 이스라엘로 가자 그를 문병하러 갔다 하면서 어제 말씀이 끝났어요. 자, 어제 제가 말씀을 드릴 때 기억해야 될 여인이 한 사람이 있었죠. 여기에는 안 나와 있지만 여호람의 아내이면서, 그러니까 어디까지 올라가게 되냐면 아합과 이세벨의 딸이면서, 아합과 이세벨은, 아합은 북이스라엘의 왕이죠. 그리고 남유다의 여호람 왕의 아내인 아달랴, 그리고 아하시야의 엄마가 되겠죠. 예, 그 아달랴를 기억하라고 그랬죠. 이 아달랴 얘기는 조금 몇 장 지나서 이제 좀 구체적으로 나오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아달랴를 기억을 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자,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거기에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어라. 자, 여기에 등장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예후. 예후. 1절에 보면은 그 엘리사가 제자에게 시키는 거예요. 가서 기름을 부어주고 오라는 얘기를 하는 건데, 허리를 동이고 가라는 얘기는 신속하게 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긴박하게 이게 진행이 되어야 되는 일이에요. 자, 길르앗 라못으로 가면은 예후를 만나게 될 것이다. 그러면 예후를 만나서 만나면 골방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이렇게 전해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사실 이 명령, 이 그 예후를 왕으로 세우는 것은 누구에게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죠? 엘리야에게 하셨었잖아요. 엘리야가 열왕기상에서 보면은 엘리야에게 세 사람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그때 얘기를 하잖아요. 그때 이제 아람의 왕 하사엘에게 또 예후에게 이제 기름을 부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그것이 지금 이제 진행이 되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후라는 사람을 예비해 두셨다라고 우리가 보아야 되겠죠. 자, 그 예후를 여기 기름 붓는 일을 지금 엘리사가 자기의 제자에게 시키는 거예요. 자, 그렇게 기름을 붓고 그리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빨리 도망 나와라 이거야. 네가 화를 당할 수 있다. 이게 굉장히 위험한 일을 이 제자에게 시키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지금 이 예후를 하나님께서 사용을 하시려고 지금 하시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 오므리 왕조를 또 이제 그 멸망을 시키는 게 이제 이 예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예후가 이제 북이스라엘의 그 하나님께서 이제 심판의 도구로 이제 사용하시게 되었다. 그 청년, 곧 그 선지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못으로 가니라. 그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지라. 소년이 이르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지금은 장관이죠. 예후가 장관이란 말이에요. 자, 할 말이 있습니다. 예후가 이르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하니 이르되 장관이여 당신에게니이다. 그러니까 자기하고 비슷한 이 동급의 그 지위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에 이제 이 제자가 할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후가 이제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아마도 이 청년, 이 제자인 청년이 방으로 들어가자고 얘기를 했을 것이에요. 왜냐하면 골방에 들어가서 하라고 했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거는 은밀하게 진행이 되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엘리사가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방에 들어가서 머리에 기름을 부었다는 것이죠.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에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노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자, 이것이 이제 예후의 사명인 거죠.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의 심판의 도구로서 이 그 예후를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겁니다. 내가 나의 종, 자, 이 아합을 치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줄 것이다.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예후를 세우셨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을 주셔요. 그러니까 너는 아합을 쳐서 그동안 선지자들이 아합에 의하여서 죽었던 많은 선지자들의 피, 또 여호와의 종들의 피, 이 피를 위해서 내가 너를 쓴다, 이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모든 원인이 아합보다는 이세벨에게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세벨에게 갚아주겠다. 그래서 아합의 집을 침으로써 이세벨을 멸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제 예후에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자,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할 것이다. 너를 통해서 내가 멸망시키겠다, 이 말씀인 거예요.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자는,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할 것이고 또 아히야의 아들 바사의 집과 같게 할 것이다. 여러분, 여기서 여로보암은 이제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죠. 이 여로보암의 아들이 누구예요? 나답이죠. 이 나답의 누가 반란을 일으켜요? 바사가 반란을 일으켜서 여로보암의 그 온 가족들을 다 멸절을 시켰어요. 또 바사가 왕이 되고 또 바사의 아들 엘라가 왕이 되고, 그래서 그 엘라를 시므리가 그 바사의 집안을 다 멸절을 시켰어요. 처럼 그렇게 한 것처럼 아합의 집의 모든 사람들을 내가 멸절을 시키겠다. 지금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을 것이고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이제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laughs> 시키는 대로 잘해요, 이 청년. 그렇죠? <laughs> 바로 도망을 합니다. 자, 방에서, 골방에서 이제 진행이 된 일이에요. 자, 이 이야기를 예후가 들었잖아요. 자, 그런데 예후가 나왔어요. 나왔더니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이르니, 이 주인이 누구겠어요? 아하시야지, 지금은. 그렇죠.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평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냐? 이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자, 이 장관들을 비롯한 이 사람들은 그 청년이 되게 궁금했던 거예요. 근데 허겁지겁 와가지고 다짜고짜 뭐 이렇게 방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뭔가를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되게 궁금하고, 왜 우리는 제외를 시키고 저렇게 예후만 데리고 들어가서 저렇게 하나, 화가 좀 났는지는 모르겠지만 저 미친놈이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냐, 이제 그렇게 묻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하더라. 이 얘기는 뭐냐면은 다 알지 않냐, 바깥에서 듣지 않았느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무리가 이르되 당치 아니한 말이라. 당치도 않다, 우리 안 들었다. 청하건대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말을 해주시오, 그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되게 궁금했어요. 하니 대답하되 그가 이리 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그러니까 들은 얘기를 그대로 했단 말이에요. 근데 아주 재밌는 반응이 나옵니다. 13절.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제가 이걸 왜 재미있는 일이 벌어졌다고 얘기를 하냐면 11절에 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그 미친놈이 뭐라고 얘기했느냐. 그 미친놈이 한 말을 지금 했잖아. 근데 그 미친놈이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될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바로 와가지고 왕으로서 이렇게 딱 그 대우를 하는 모습을 보면 말이 미친놈인 것이지 미친놈으로 생각한 게 아니었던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 받아들인 겁니다. 예, 그래서 예후는 왕이다 하면서 이 순식간에 예후가 왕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졌다. 지금 왕이 된 건 아니에요. 그렇죠. 벌어졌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말씀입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엘리사의 이야기를 계속 해오다가 이제 왕들의 이야기로 또 바뀌었잖아요. 굉장히 그 급변하는 모습, 상황들을 우리가 지금 볼 수가 있죠. 근데 오늘 말씀은 결국은 그거죠. 하나님께서는 예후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아합의 집안을 심판하시겠다라는 분명한 의지를 보이셨다. 그 일을 엘리사가 진행을 하고 있고 오늘 보니까 그 일에 모든 사람들이 동참을 하더라. 그 이야기예요. 아니, 이건 완전히 역모 아니겠습니까? 이게 쉽게 되어지는 일이 아닌데 그 미친놈의 말 한마디에 <laughs> 완전히 그 예후가 이 역모의 주동자가 되어지고 완전한 그림이 딱 그려지는, 그렇죠? 예후가 사람, 자, 만약에 지금 이 장관들이 없었으면은, 자, 이제 내가 그 사명을 받았으니까 사람을 모아야 되고 뭔가 이렇게 조직을 만들고 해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조직이 바로 딱 만들어지게끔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앞으로 아합의 집안이 멸망할 것에 대한 어떤 그 뭐라고 얘기를 해, 복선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이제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의 얘기가 이제 예후를 하나님께서 그런 도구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지금 진행하고 계신다라는 말씀이 이제 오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보면서 그동안 아합이 행한 일들, 뭐 정말 많은 악행을 한 것을 우리가 알죠. 아합 이 오므리 왕조가 들어서 가지고 이 북이스라엘을 완전히 망가지고, 또 북이스라엘만 망가졌어요. 남유다도 <laughs> 영향을 줘가지고 망가져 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호사밧 이후에 여호람이 망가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고, 여호람 밑 다음에 아하시야도 똑같이 그런 그 악한 행위를 한 것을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보았는데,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런 악행을 하는 그들의 모습을 그냥 두고만 보시지는 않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볼 때는 악한 사람들이 뭐 승승장구하고 잘 되고 뭐 이러는 것 같지만 절대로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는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하신다. 근데 그 심판이 정말 그 예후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의 도구를 쓰시는데, 우리도 신앙생활 정말 잘해야 됩니다. 잘해서 잘못하면 어느 순간에 심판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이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에 계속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는 거예요. 자, 여호람 심판하셨죠? 바사 심판하셨죠? 지금은 오므리 왕조를 심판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하면 심판하신다. 그러니까 잘하자. 신앙생활 잘해서 심판의 대상이 되지 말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끝까지 지켜주시고, 오직 우리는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서 우리의 신앙이 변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자손에게 신앙의 유산을 잘 물려주는 신앙의 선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